너에게 빠져서 너에게 허우적대고
이게 고잉 세븐틴 캠을 들었는데 어 뭐야, 찍히고 있었네? 아이고 어쩌나.
어쩌나 어쩌나. 그래도 잘생겨서
어쩌나.
뭐라는 거야?
좋아! 널 너무 좋아해서 어쩌나. 네가 자꾸 생각나서 어쩌나. 자꾸 네가 보고 싶어서 어쩌나. 백 점 만점을 채워가기 위해서
그래, 우리는 남은 방송을 백 점으로 다 채워가는 게 우리 이번 목표야. 알겠지?
이게 드라마예요 지금?
안녕.
아,
아.
저 남자 심상치 않다.
맞아. 난 순이라고 해. 날씨 좋은데? 별로 할 말은 없었는데 그냥 왔어. 갈게.
야, 야 고맙다. 너 아메리카노 좀 끊어라.
아...
당근 같다. 뭔가 당근 주스.
거짓말 쳤어 호시. 호시 캐럿들의 사랑만으로 살아간다더니 오늘 아침에 밥 두 끼 먹는 거야.
캐럿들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 덕분에 호시 형 생일 일 일 했어요. 캐럿들이 나 생일 선물 되게 좋은 거 줬네. 고마워요.
마석 보이네 마석. 호시 형 저번부터 마석 얘기했겠다.
저쪽으로 빠지면 우리 집이래. 저쪽으로 빠지면 우리 집이 나왔어. 아까 우리 집에 지나온 거야 지금. 우리 집이었어 아까.
아 이거 왜 안 돼?
자, 일단 티저 한 번 없이 한방 후를 가겨. 이 트랙은 가족 같은 이유지가 준 거. 부바바 허리케인.
시리, 시리야, 주제가 뭐니?
네, 내가 우리가 할 때 시리 시리야. 이주가 뭐니?
어떻게 끄는지 모르죠?
시리 어떻게 그러지? 시리야 꺼져.
꺼져.
어떻게 그러지? 시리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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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시야 뭐해? 호시야. 호랑이, 호랑이와의 대결.
도망쳐.
호랑아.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다.
아, 진짜 아쉽다. 형, 내가 지금까지 봤던 모습 중에 제일 호랑이 같았어.
형아 일로 와.
나? 어. 왜?
뒷발이 움직였어.
어? 뒷발이 움직였대.
지금.
아 지금? <laughs> 야, 사기꾼 아니야 이거?
움직였어. 무궁화 꽃이 폈어. 무궁화 꽃이 폈어. 폈어.
좋습니다. 승관 일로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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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승관 일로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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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호시 형은 가만히 있어야겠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호시 형 위험한 거 아니냐?
무궁화 꽃이
자, 오늘
무궁화 꽃이
자, 오늘
왜 저기 있는가? 왜 저기 있는가?
양갈래 블루립. 아, 계산이 잘못됐어.
너에게 빠져서 너에게 허우적대고.